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인류 최초의 타락이 기록된 창세기 삼 장을 어렸을 때 저는 볼 때마다 아담이 매우 원망스러웠습니다. 그가 그것을 먹지 않았더라면 어떠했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요. 사실 제가 자라면서 지금에 와서 드는 생각은 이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 여전히 나의 마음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장을 통해서 창조가 얼마나 경이롭고 아름다운지를 우리는 살펴보았죠. 혼돈과 공허뿐인 우주의 질서를 주시고 하나님과 인간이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시며 아름다운 세상을, 샬롬의 현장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인간은 특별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서 그분과 친밀히 교제하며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인격적인 교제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죠. 그러나 창세기 삼 장은 한순간에 그 모든 영광이 깨어지는 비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 했던 인간의 불순종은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수포로 돌리는 듯 보였습니다. 사탄의 유혹에 넘어진 인간은 에덴에서 쫓겨났고 반드시 죽으리라는 심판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단순히 타락의 기록으로 끝나지 않아요. 인간의 반역으로 모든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절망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일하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여자의 후손이라는 구원 언약을, 원복음을 계시하여 주십니다. 이것은 인간의 타락보다 더 깊고 인간의 불순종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면요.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에 반기를 드는 영적인 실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가 여자에게 던지는 첫 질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참으로, 조금 더 어, 이거 의미 있게 얘기하면 참말로 라고 할 수 있겠죠. 좀 더 우리의 표현에 맞게 하면, 맞게 바꾸면 하나님께서 참말로 너희에게 모든 동산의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의 말씀을요, 완전히 부정하지 않아요. 교묘하게 왜곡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어제 본문을 통해서 동산 중앙에 나무 열매 먹지 말라고 하셨죠. 모든 나무의 열매를 금한 일이 없어요. 그런데 이것을 왜곡하여서 하나님께서 참으로 그렇다더냐라고 의심의 조미료를 치기 시작하는 거죠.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인색하고 까다로운 분이냐라고 묻는 것이죠. 이것이 모든 유혹의 시작점이에요. 사탄은 결코 하나님을 버리라고 말하지 않아요. 대신에 하나님이 정말 너를 사랑하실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진리일까? 하나님이 정말 너의 모든 것을 아실까라고 속삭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작은 의심, 이 미세함이 결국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균열을 만들어내고 이것이 결국 사탄의 첫 번째 전략임을 알게 됩니다. 이 절에서 여자가 대답을 해요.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는 있다. 문제가 없어 보이죠. 하나님의 명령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요. 그런데 삼 절에 보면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에 대해서 언급을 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그냥 읽으면 큰 문제는 없지만 우리는 이미 이 창세기의 말씀을 수없이 들었기 때문에 알죠. 무엇이 문제입니까? 먹지 말라는 분명히 맞지만 만지지도 말라라는 것까지 덧붙이고, 어떤 이들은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외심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말씀에 인간의 생각이 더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한 죽을까 하노라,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고 약간 애매모호한 표현이죠. 말씀에 대한 가감이 왜곡의 시작이에요. 반드시 죽으리라고 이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하셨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고가 아니라 반드시 죽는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죽을지도 모른다는 불확실한 가능성으로 약화시켜요. 말씀의 권위가 떨어지기 시작한 거죠. 이미 하와의 마음속에는 틈이 생긴 거예요. 그 틈을 뱀이 집중적으로 공격하죠. 사 절에 보면 아니야, 죽지 않을 것이야. 죽는다가 죽을 수도 있고 없고, 아니 안 죽어. 여러분, 이렇게 말씀의 왜곡이 조금씩 바뀌게 되면 이렇게 부정하게 되죠. 왜곡이나 의심이 아니죠. 이제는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자 반박의 말이죠. 오 절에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품과 동기를 공격해요. 먹게 되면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될 거야.
하나님께서 인간이 자신처럼 되는 것을 시기하고 질투해서 좋은 것을 숨기고 계신 이기적인 분으로 둔갑을 시켜요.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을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 유혹의 핵심이 있습니다. 본질은 이 과일을 먹는 행위가 어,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처럼 되려는 교만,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고 스스로 선과 악의 기준이 되어 삶의 주인이 되려는 욕망, 피조물의 자리를 벗어나 창조주의 자리에 앉으려는 반역, 이것이 문제입니다. 이 사탄의 전략은요, 오늘 우리에게도 존재해요. 말씀에 대한 작은 의심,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실까? 하나님이 내 문제에 대해서 해결해 주실까? 하나님이 정말 있기는 있는 것일까? 결국 그분의 선하신 성품을 불신하게 만들고 마침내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하나님은 내 문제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어라고 말하며 우리 스스로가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영적인 교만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이죠. 육 절에 보면 뱀의 말이 그녀의 마음에 떨어지자 새로운 눈으로 그 열매를 바라보기 시작해요. 우리가 이것에 대한 애니메이션도 보고 하면서 굉장히 탐스러운 그 열매를 바라보는 그 시선을 아직도 제 머릿속에는 기억이 나는데요. 뱀의 말이 그녀의 마음에 떨어지자 열매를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먼저는 눈의 즐거움을 찾는 보암직한 시각적인 유혹이, 뒤이어 육체의 정욕을 자극하는 먹음직스러운 육체적 유혹이, 마침내 하나님처럼 되려는 교만을 부추기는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갈망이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은 거죠. 결국 열매를 따먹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많은 남성들이 이 본문을 가지고 여성을 또 아내를 원망하고 여자는 그렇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아담도 똑같습니다. 그 모든 과정에 함께 있었어요. 여기 뭐라고 합니까? 육 절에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결코 이것에 대해서 나 아담도 그 죄가 가볍지 않다는 거예요. 침묵과 방관으로 일관하며 죄에 동참한 거죠. 그의 책임은 아내보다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똑같은 겁니다. 칠 절을 보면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정말 눈이 밝아졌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같은 밝아짐이 아닙니다. 그들이 발견한 것은 자신들의 벌거벗음과 수치, 연약함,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서 떳떳할 수 없게 된 실존에 대한 고통스러운 자각입니다.
어렸을 적에 어머니께 참고서 가격을 부풀려서, 심지어 저는 수학여행 가정통신문을 조작하여서 예, 더 많은 돈을 받아냈던 저의 모습을 보면, 그리고 나서 어머니가 내 눈을 바라봐라 하면은 그 눈을 마주치지 못하죠. 지금 결혼 생활을 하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언가 떳떳하지 못하면 아내가 몰아세울 때 제 눈이 막 흔들리고 초점이 맞춰지지 않아요. 괜히 이상한 소리를 하고, 우리가 떳떳하지 못하게 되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벌거벗음이 아름다운 모습이죠. 죄가 들어오지 않았을 때는 벌거벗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수치심이 돼버린 거예요. 그들의 첫 번째 반응은요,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로 삼습니다. 단순히 몸을 가리는 행위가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깨어진 그 영적인 문제, 죄와 수치라는 그 근본적인 문제를 인간적인 방법으로 덮어보려는 시도죠. 오늘 우리의 삶에도 수많은 무화과 나무 잎이 있습니다. 성공과 부와 지식, 선행, 종교적 열심, 심지어는 바쁜 일상과 중독, 우리의 내면의 공허함과 죄책감과 수치심을 가리기 위해서 그 열심을 통해서, 그 중독을 통해서 가리려고 애를 쓰죠. 그런데 무화과 나무 잎, 우리가 꽃을 선물 받아도 너무 예쁘잖아요. 생화를 받으면. 그런데 그것을 꽃병에 꼽고 하여도 조화가 아닌 이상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뭐 드라이 플라워를 해서 계속 보관하기도 하지만 결국은 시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생명력이 없는 거죠. 인간의 모든 노력이 그러한 거예요. 어떤 노력도 이 잎이 시들어 버리듯 죄의 문제를 해결하거나 하나님 앞에서 드러난 수치를 온전히 가릴 수가 없는 거죠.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이제는 친밀함과 기쁨의 대상이었던 그 하나님이 피하고 싶은 두려움의 대상이 되어버렸어요. 죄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숨게 만들죠. 그럼에도 놀라운 사실은 숨어버린 인간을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팔 절을 볼까요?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하나님의 음성이 공포의 소리가 되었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 나무 사이에 숨어요.
죄는 이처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거대한 벽을 만들어 버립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죠. 그 유명한 네가 어디 있느냐. 지금 하나님과 숨바꼭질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어디 숨었는지 몰라서 물으시는 게 아니죠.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묻는 겁니다. 지금 네가 어디 있느냐, 물리적으로 어디에 숨어 있느냐, 그걸 묻는 게 아니라 지금 너의 영적인 상태, 지금 너의 타락의 모습, 하나님과 깨어진 그 관계, 죄의 문제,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안타까운 음성으로 우리의 실존에 대해서 묻고 있는 것이죠. 아담이 대답합니다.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십 절에 말하고 있죠. 지금 문제의 핵심은 뭐예요? 죄죠. 불순종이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명하신 그 나무의 열과를 먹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반응인데 죄와 불순종에 대해서는 침묵해요. 그는 벌거벗음과 두려움이라는 현상, 죄의 결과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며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원인은 그 죄에 대해서 자신의 문제. 우리가 아이를 혼낼 때 뭘 잘못했어라고 계속 다그치잖아요. 아이는 뭘 잘못했는지 정말 모르는데 부모는 계속 다그치잖아요. 근데 아담과 하와는 아이들이 아니죠. 하나님의 질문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죄의 결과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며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질문을 통해서 문제의 본질로 이끌어가죠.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그 나무 열매를 왜 먹었느냐라는 거죠. 하나님의 질문 앞에서 아담과 하와는 회개했습니까? 인류 최초의 남 탓의 현장을 우리는 목격하게 되죠. 책임 전가. 십이 절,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까지만 하면 좋은데 앞에 지금 누구를 탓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지금 하와를 탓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하나님을 탓하고 있는 거죠. 여자를 탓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탓하고 있는 거죠. 무언가 문제가 발생하면 우리는 그 문제 앞에서 핑계거리를 찾습니다. 무언가 내가 잘못했는데 내 잘못을 보는 게 아니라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까?
그렇게 현상을 바라보며 책임 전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달라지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책임 전가를 해서 우리가 얻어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과거로 돌려서 다시 돌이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책임 전가를 하고 있는 거죠. 이제 여자의 변명이 이어집니다. 십삼 절을 보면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똑같이 하나님이 물었죠. 넌 왜 그랬느냐? 여자도 자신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모든 책임을 뱀에게 돌리면서 오늘 말씀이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창세기 삼 장을 통해 인류 최초의 비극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이야기는 아담과 하와만의 이야기가 아니죠. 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비트는 뱀의 유혹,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교만, 그 결과로 찾아온 수치와 두려움, 하나님을 피해 숨는 모습, 서로를 탓하며 책임을 전가하는 비겁함, 이 모든 모습이 우리 삶 속에서 얼마나 자주 반복되고 있습니까? 뱀의 속삭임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게 만드는 세상의 목소리, 아니 우리의 목소리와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는 유혹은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되려는 우리의 욕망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적용해 보면 나에게 있어서 무화과 나무 잎은 무엇입니까? 우리도 수치와 죄책감을 가리기 위해 의지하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성공, 안정적인 직장, 사람들과의 관계 혹은 중독적인 습관이나 심지어 교회 안에서의 어떠한 종교적인 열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인간적인 노력은 잠시 우리를 위로할 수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벌거벗음을 온전히 가려주지는 못합니다. 우리의 헛된 무화과 나무 잎들을 내려놓고 우리는 무엇을 붙잡아야 합니까? 그 무화과 나무 잎으로 나의 죄와 수치를 가리려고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가림막이 되어주심을 고백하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나는 지금 누구를 탓하고 있습니까? 삶의 문제가 생길 때, 관계가 어려워질 때 우리도 배우자를, 또 자녀를, 동료를, 혹은 좋지 않은 환경이나 심지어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더 이상 책임 전가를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주님, 죄인은 바로 저입니다. 정직하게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모든 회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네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디냐? 지금 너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느냐? 너는 지금 영적으로 깨어 있느냐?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묻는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그런데 감사한 건 우리를 책망하고 정죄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부르셨던 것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켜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 그 숨어있는 그 자리에서 나와 다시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사랑의 초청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숨어있던 그 자리에서 나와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그 부르심을 받지만 그래도 그분의 부르심에 응답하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죄로 인해 두렵고 수치스럽지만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주님 앞에 섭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갈 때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다시 품에 안아주시고 새로운 은혜로 우리를 덧입혀 주실 것입니다. 책임 전가하고 또 하나님처럼 되려는, 우리가 주인이 되려는 그러한 모든 욕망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그 죄의 자리에서 떠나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말씀을 왜곡하고 듣고 싶어하는 말씀만 들으려 하고 축복의 말씀만을 바라보며 죄에 대한 회개와 우리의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지적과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이 깨어지는 그러한 심판의 말씀들은 우리가 외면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사탕 발린 그러한 축복에만 우리가 눈이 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마주하며 그 죄의 문제 앞에 참회하며 하나님만이 나의 수치심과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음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내가 어디 있느냐 말씀하신 그 질문 앞에 죄인인 제가 오직 하나님 앞에 서서 참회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결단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스스로가 그 수치심을 가리기 위해 몸부림치지만 그 모든 것들이 헛된 것임을 깨닫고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민낯이 드러남이 오히려 은혜임을 기억하고 그 죄 앞에 하나님 앞에 진실된 회개와 삶의 모습의 결단이 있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여전히 질병과 싸우며 힘들어하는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질병의 현장에서 영상으로 또한 음성으로 듣는 그 말씀과 예배를 통해 위로와 힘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치료의 손길이 그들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일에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과 그 예배의 감격을 마음에 품고 한 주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 주신 말씀도 기억하며 삶의 현장에서 하나하나 적용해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